완식이 완식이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친했었지?
네, 인생은 언제나 이렇게 사랑한다고 돼 있죠. 언제나 사랑한다. 네.
어, 한참 한양 놀러 다녔지.
그러나 언제나 고통받는다.
그지 미나토도 치고 그랬지?
그리고 언제나 다 죽는다.
에?
이렇게 돼 있죠.
미나토도 잘 치고 그랬지 미나토 화토
그래서 그
화투는 안 했지.
화토 화토 이거 이거 저기 고스톱
세상계에 있는 여러 가지 길들에 그냥 길목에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급하게 안 찾으셔도 되니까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삶의 의미를 찾아가시는 것이 좋겠다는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
그런 것도 했어? 그런 건 안 했잖아. 그건 마늘 가게에서나 했잖아.
우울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에
고스톱 치는 거는 마늘 가게에서 했잖아.
어, 뭐, 그거 많을 거야.
대해서 부끄러워할 줄
음.
완식이 엄마가 그런 건 안 했잖아.
아는 그리고 겸손한
안 했어.
일만 같이 다녔잖아.
마음 때문에 생기는 병이거든요.
응.
역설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음, 어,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반사회적이고 어, 뭐 요즘 사이코패스라는 말들이 많은데
근데 그냥 그 완식 엄마가 욕을 잘하지? 아, 아버지랑 완식 엄마가 욕 제일 잘하지?
나보고 욕 안 했어.
이러신 분들은 우울
누구한테 욕을 제일 많이 해?
어?
완식이 엄마, 완식이 엄마가 누구한테 욕을 잘했어?
야, 물론 자살도 잘 안 일어나죠.
아이 씨부랄 거 막 이런 소리 잘하잖아.
네, 그러신 분들은 어, 부끄러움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여기 심각하게 우울증 앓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
저, 중, 중호, 중호,
아
그분들은 거꾸로
중호하고, 에?
최중호 최중호
자기에 대해서 반성하고
김,
최중
스스로를
김중호,
김중호지.
김중호
걔는 알지도 못해.
지켜주려고 하는 노력을 많이 했었던
아 김중호
예.
분들이다. 그게 바로 우울증의
택준이 오빠이
김중호하고,
역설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우울증 자체를
또
또,
질병으로만 너무 보지 마시고
경호 아베한테도 그랬나?
에?
다시 나아가기 위한 스스로의 어, 진화 과정이다 하는
경호 아베. 경호 아베한테는 안 그랬어?
경호 아빠한테도 했지.
거로 표현하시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
예, 뭐라고?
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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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 섞어서 욕했지.
이건 어떨까요? 우울증 겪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소통이 참 어렵습니다.
광호 아베한테는 안 그랬어? 광호 아베한테도 그랬겠지?
어떻게 케어하면 좋을까요?
예, 광호아빠한테도.
여기는 성함도 적어주시긴 했는데 박소영
앞뒤 없어.
앞뒤 없어.
님으로 적어주셨는데 어디 계신지 조금
아 최성윤이한테도 했남?
에?
최성윤.
최성윤이 일 안 다녔는데.
아, 네, 여기 계시군요. 앞에 나와서 좀
최상준이한테도 하여.
하여.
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최성윤이가 그럼 가만히 있까? 막걸리 먹고 이 씨부랄 거 이러지 최성윤이가 <laughs> 욕 욕 좋아하나 봐.
그이는, 그이는 술 안 먹까?
아, 아 완,
그렇지 그이도 술 먹지. 근데 최성윤이가 술 먹으면 제일 불불거려.
완식이 완식이 엄마.
술만 먹었다면 우리 집 쫓아오자녀.
어, 소영 씨에게 이야기하는 자체만으로도 위안을 받고 있다는 생각을 해요.
장모님 계슈 그러고 오잖아. 장모님 계슈 막 이러면서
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해주려고 하는 것보다는
아니 저기 완식이 엄마. 완식이 엄마 그렇게 수선 맞고 그러더니 결국은 암 걸렸네.
그냥 들어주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친구한테는 도움이 됩니다.
에?
결국은 암 걸렸어.
얘기 들으면서 참 남 얘기 같지가 않다, 공감이 많이
술을 많이 먹었대 아버지 많이.
아,
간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혹시 계시면 나와서 한마디 해주실 분 계신가요?
아, 그러람 내나 좀 먹어야지, 씨발.
아 이거 암이라는 거는 있는 재산 다 까먹고 죽는다니까.
저는 제 절- 절친들이 너무 열심히 들어주는 거예요.
나는, 나는 그래서 않까, 지금?
근데 그 자체가 그냥 아 나는 진짜 사람이구나 이렇게 내가 선택해서 세상 망하진 않겠구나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괜찮아 괜찮아질 거야 힘들면 내가 같이 밥 먹어줄게 그런 그런 게 그 친구분한테도
암은 더 심해. 암은. 아이고 안 됐다 완식이 엄마도.
83살이래야.
앞으로도 계속
먹을 만큼
우리
살아가실 용기가
먹었네.
어머니하고 어, 동갑이라
되실 것 같아요.
아이고.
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잘
먹을 만큼 먹었대야.
먹을 만큼 먹었네 이제.
들어주시 스트레스가 많이 안
음.
그러니까는 아까
드신가요?
아이고.
본인이 힘들면 도망가시는.
기도.